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 캔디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왜 버림을 받는지 모르겠다. 다른 사탕들이 우리를 싫어한다. 모습이 조금만 달라도 우리한테 뭐라고 한다. 친구들은 왜 우리 싫어하는지, 그리고 친구들은 왜 우리를 먹는지 전혀 이유를 알 수가 없다. 대체 사람들은 왜 우리를 먹고 살아가는 것일까? 사람들만 행복하고 우리는 행복하지 않은데 그러면 너무 슬프다. 그래서 우린 결심. 우리 왜 우리 자꾸 어른들한테 왜 자꾸 친구들한테 왜 자꾸 먹히는 거야? 나 먹히기 싫어. 나 먹히는 게 제일 싫어. 끔찍해, 끔찍해 자꾸.
야, 그렇게 말하면 나도 마찬가지거든? 나도 진짜 사람들한테 먹히기 싫어. 나도 진짜 사람들한테 먹히기 싫거든? 참나 어이가 없네 진짜. 나도 그렇게 말하면 진짜 나도 먹히기가 싫어. 나도 진짜 먹히기 싫어. 나도 먹히기 싫어. 나도 먹히기 싫고 나도 먹히기 싫어.
아, 우리는 지금 무슨 해결책이 있지? 뭘 결심해야 한 거야? 우리가 깨지지 않도록 하면 될 거야. 그래, 알았어. 그럼 우리 집 한번 찾아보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우리 집으로. 여기가 우리 집인가? 오, 괜찮네. 근데 우리가 노래방 없나? <laughs> 우리 좀 놀고 싶어. 우리가 여기서 그냥 노는 건 놀 게 하나도 없어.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할 수 있는 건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자는 것뿐이야.
그러면 저기라는 게 어떨까? 저기 괜찮아 보이지 않아?
좋아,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laughs>
이게 문 열자. 야, 닦일 뻔했어. 이게 우리 사탕이 있기 때문에 조그만 위험이 있어도 우린 죽나봐. 어떡해, 무서워, 무서워.
어디 무서워. 어떻게 살아가야 한 거야? 오늘은 또 뭘 해야 하는 거지? 오늘은 뭐 하고 놀까? 어? 뭐야? 어디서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가봐야겠어. 나는 원래 친구를 좋아하는 아이니까. 여기 누군가가 있는데? 누군가가 있나? 여기 누가 있나? 여기, 뭐야? 지금 뭐야 이게?
우리 좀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 맞아요. 우리가 조금만 건드려줘도 우린 깨질 수도 있어요. 제발요. 그래서 우리 먹지 말아주세요.
알았어. 어?
아니, 이럴 수가. 마녀가.
<laughs> 너희들 넣어버리겠다.
안 돼. 넣지 마세요. 안 돼.
여기다가 넣어버리겠다.
아니, 조금만 건드려주죠. 제발요.
이따가 살려야겠다.
감사합니다.
그중에 너희가 다음에 원하는 것을 못 이룰 거지만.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근데 너희한테 뭘 해줘야 해?
뭘 해주세요?
야, 그럴 거면 어쩌라고. 아, 얘들아, 그럴 거면, 아니, 어떻게 내 가족이 될 수 있겠어?
아, 그건 그렇고 옛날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옛날에 마녀가 갑자기 우리한테 나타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를 갑자기 녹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햇빛을 내버렸어요. 근데 우리 친구 중에서 한 명이 죽었어요.
누군데?
핑크예요.
난 근데 핑크가 죽었어요. 그래서 햇빛이 되어버렸어요. 뭐? 뭐라고? 아니, 그렇게 슬픈 일이 있었던 거 일찍 얘기하지 않. 슬퍼라. 잠깐만. 혹시 그게 저 햇빛이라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너무 슬퍼요. 하지만 우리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뭘 해줘?
일단 마녀를 어떻게든 없애주세요. 어떻게든 없애주세요. 그리고 저는 그리고 어? 아! 아니야, 그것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안 돼, 안 돼, 네, 뭐 하는 거야?
너 조용해.
그만하래요. 뭐야? 여긴 어디예요? 무서워요. 그만하세요.
싫어. 그 이가 제일 싫어.
안 돼!
뭐야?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함께 빨리 한번 가보자.
그래, 가보자. 네, 네, 친구야. 친구야. 문 열어야 해. 문 열어야 해. 안녕, 안녕.
잠깐만 얘들아, 내가 한번 열어볼게. 아, 안 되는데? 뭔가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혼자서는 열 수가 없어. 뭐야, 친구 목소리 들어?
우리가 나 혼자서 하면 안
안 됐어. 다시 내가 안 돼. 안 되고 나도 안 돼. 나도 안 되는데.
나도 안 되네. 그러면 함께 한번 열어보자. 살려줘, 살려줘.
걱정하지 마. 우리가 도와줄게. 나도 도울게. 아!
고마워, 얘들아. 얘들아, 나 움직일 수가 없어.
유나, 장난치지 마.
아니야, 움직일 수가 없다고. 장난이야. 고마워, 얘들아. 완전 무서워, 지금. 얘들아, 엄청 위험해 보이기 때문에 우리 계속 닫아놔야 돼. 무서워. 무서워.
얘들아, 빨리 가자. 위험해. 왜 이렇게 마녀가, 왜 대체 마녀가 왜 그런 짓을 벌이고 있는 거지?
아무래도 우리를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
뭐? 왜?
마녀는 우리를 우리를 녹여 먹어가지고 자기가 더 예뻐지려고 만들고 있거든. 그게 바로 마녀의 속임이야.
그래? 아니, 어떻게 그런 짓을. 잠깐만. 내가 좀 마녀 좀 만나봐야겠어. 만나봐야겠어. 마녀! 당장 나와! 마녀! 왜 그러니? 대체 왜 그러는 거니? 뭐야, 난 똑같이 생겼잖아? 그래. 난 마녀지만 도플갱어이기도 해. 사실 내 진짜 모습은 내가 바로 마녀야. 이게 원래 내 진짜 마녀의 모습이란다. <laughs> 뭐야? 랄리콩아 랭가라 킹을라라! 아! 뭐야? 왜 이렇게 강해? 당연히 내가 강해야 한다. <laughs> 뭐야? 사라져. 그래, 난 가볼게. 아, 얘들아. 어떻게 해봐도 지금 안 돼.
어떡해. 잠깐만. 근데 지금 아직 캐치되지 않는 친구들이 있거든. 한번 찾아보자. 그래, 한번 가보자, 우리. 이렇게 가보자. <laughs> 혹시 캐시데디 아니 친구 못 봤어? 못 봤어. 아직도 못 봤어. 맞아. 나도 아직 못 봤어. 나도 아직 못 봤는데. 나도 아직 못 봤는데. 이렇게 말로는 안 될 것 같아. 빨리 찾아보자. 아, 여기 있나? 이불인가? 아, 근데 얘는 돌멩이인데? 이불 친구도 있었는데 돌멩이 이불이네. 어? 저것은 저 녀석은 기분이 좋을 때면 막 춤을 추네. 엉터리춤을 추네. 백상기?
나, 기, 와.
와, 이상한 춤을 추고 있어. 야, 야, 어디가? 야, 뭐 어디 가는 거야? 야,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야? 쟤, 진짜 너무 빠른데? 어떻게 잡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걸 내가 알거든. 제 약점을 내가 알아. 그래, 한번 가지고 와봐. 그게 뭐지? 다 알려주고 나서 네가 가지고 와. 아, 싫어.
얘들아, 싸우지 마. 그러면 가위바위보로 한번 해봐.
가위가위보. 나는 가위, 넌 보자기. 그러니까 네가 가지고 와. 아, 알았어.
뭔데?
제가 싫어하는 것은 바로 과자야. 아무거나 과자를, 뽀또 과자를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그걸 빨리 가지고 와. 알았어. 그러면 춤을 멈출 거야. 그래, 알았어.
안 돼. 내가 춤을 추고 있었는데. 아, 안 돼. 근데 뽀또 때문에. 그 과자는 싫어. 제발. 그런 거 하지 마. 대체 왜 그런 거야? 어?